네, 안녕하세요. 군인중디입니다. 인군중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공지, 어, 뭐지? 공지? 아, 공지라 그러긴 좀 그렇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어, 예, 무엇을 알려드리려 하는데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 손이 나오게 해드릴게요. 자, 자, 이, 제가 오늘은, 아, 잠깐, 잠깐만요.
어디?
나, 제가 오늘은 무엇, 나가 있어요. 자, 제가 오늘은 무엇을, 아,
네, 망했죠?
자, 제가 오늘 죄송하고요. 자, 오늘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 네, 제가 이름을 바꿀 건데요. 뭘로 바꿀 거냐면요. 동물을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데, 동물 친구의 동박 어떻습니까? 동물 친구의 동박. 왜 동물 친구의 동박으로 바꿀 거냐면요. 전 동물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동물 친구들의 동박. 동박이란 무슨 뜻이냐면요. 동물 박사입니다. 제가 그래 바꿔볼 예정인데 어, 언제 바꿀지는 제대로 모르겠지만요. 네, 제가 어, 인군중디라 쳐도 안 나오면 동물 친구들의 동박 쳐보시면 제가 어, 제가 나올 거니까요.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네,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러면 참 기대되죠?